여, 여기는 평택호입니다. 요즘 이제 벌써 이제 모를 심기 위해서 참 이렇게 에, 저수지에 물을 열어서 또랑마다 이렇게 논에 물을 대기 위해서 이렇게 또랑마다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에, 이제 사, 아, 완전 사월의 끝자락이네요. 해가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그 오월이면 또 가정의 달이라고 이러는데 뭐 가정의 달이 따로 있나요? 항상 가정의 날이어야죠. 가정이 날맞이 날맞이 행복하여야죠. 음, 우리는 옛날 이제 그 전에는 유교 사상이 있어가지고 무엇인다는 아랫사람을 윗사람을 섬기는 이런 모습이 있었죠. 어, 밥을 먹으면은 여자와 남자와 이렇게 할아버지와 아버지와 아들과 장손과 차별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때 따뜻한, 음, 따뜻하게 얹어주는 그 반찬이 있었죠. 음, 어린 시절 식구들은 조부모님과 부모님 그리고 여러 남매가 함께 이렇게 밥을 먹었죠. 모든 시, 우리는 이제 형제가 많았어요. 참 이렇게 꽁치 같은 거 참 맛있었어요. 꽁치를 반토막씩 잘라 가지고 이제 신문에 얹어 놓으면은 참 엄청나게 맛있게 먹었죠. 모든 식구가 식사할 때면 밥상이 늘 두 개로 차려졌는데 한 상에는 할아버지와 할머니 그리고 음, 귀여운 장손이 앉아있죠. 다른 한 상에는 나머지 식구들이 둘러 앉아있죠. 이 자리가 제게는 장손에게는 때로는 불편하였습니다. 어린 나이부터 조부모님께 식사 예절을 배우며 식사하는 상황이었으나 좀 불편했던 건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식사 자리는 곧 따뜻한 자리로 변하곤 했습니다. 밥상, 밥상에 앉을 때마다 하, 할아버지 할머니께서는 제가 제일 좋아할 만한 반찬을 밥에 얹어주시곤 했기 때문입니다. 제게 밥상은 할아버지 할머니의 따뜻한 마음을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어른의 역할을 배웠습니다. 바로 따뜻한 함 얹어, 따뜻함 얹어주기입니다. 어, 우리 공동체가, 사회가, 교회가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경쟁이 치열하고 삶의 무게가 녹록치 않으면서 그 사회는 당연히 차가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여기저기 부딪히는 소리가 날카롭기만 하고 자기 권리를 주장하는 소리가 격해지는 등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갈등의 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에 온기 있는 공동체와 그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바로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몫입니다. 우리가 받는 것이 아니라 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배려하고 섬기는 것이죠. 물질이든 마음이든. <coughs> 그래서 우리는 위대한 변화를 꿈꾸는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음, 그 성경에 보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는 이상적인 결혼 생활을 이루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여섯 번이나 소개되는데 언제나 부부의 이름이 함께 등장합니다. 그들은 음, 흑해지방 아르메니아와 터키 국경 지역에서 태어난 유대인입니다. 로마에서 살다가 유대인 추방령으로 강제 이주를 당해 고린도 지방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들은 집이 상인으로 천막을 만들어 생계를 유지하다가 고린도 지역에서 선교하러 온 사도 바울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결정적인 순간을 맞이합니다. 인생의 가치관이 달라지면서 총체적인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오늘 우리 가정은 어떤 총체적인 변화를 꿈꿔야 할까요? 첫째, 삶의 목적이 위대한 변화가 변화되는 가정을 꿈꾸십시오. 천막을 만들던, 말, 만들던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는 예수를 믿는, 믿은 뒤 인생의 목적이 바뀌었습니다. 사업상 동업자인 그들은 부부의 사역의 동역자로서 바꾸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다. 여기 동역자라는 헬라어는 짐을 같이 지고 <clears throat> 음, 매를 같이 맞자라는 뜻입니다. 음, 본문 사 절에서 더 구체적으로 표현합니다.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 내놓았으니 그들은 이웃의 영혼 구원을 위해 헌신하는 자로 바뀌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삶의 목적에 분명히 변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 온 가족 우리가 나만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을 함께 복음을 전하여 함께 천국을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둘째, 온 가족이 교회 중심으로 변화되는 가정을 꿈꿉니다. 그, 그들은 어디를 가든지 자기 집을 교회로 사용했습니다. 고린도나 에베소에서도 그리고 로마에서도 여전히 자기 집을 교회로 개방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집안의 교회를 세웠습니다. 자신들의 집이 곧 교회였습니다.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 부부는 나그네 인생을 살았습니다. 집시 상인이었기에 많이 불편하고 번거롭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의 중심은 교회였습니다. 그들 가정은 예수님을 믿는 많은 이들과 함께 예배하며 위로하고 격려하고 구제하며 헌신의 삶을 실천했습니다. 성령 충만한 가정은 철저히 교회 중심으로 삽니다. 교회를 사랑합니다. 온 가족이 함께 헌신합니다. 온 가족이 교회를 중심으로 변화되는 성령 충만한 가정을 꿈꾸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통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주고 계시다면 당신도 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사람에게 잘 보이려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수혜, 수혜자에서 가해, 가해, 음, 기여자로 바뀌어야 합니다. 사랑의 주님, 부부가 함께 사랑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믿음의 동역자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 중심으로 살아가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